또 하나의 의미는 하늘에서 내려주는 걸 받지 않고 땅에서 치고 올라가는 거니까 순리다, 역이다. 그래서 이성계 역성하고 고려를 망한 게 연결된 건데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방원도 사실은 역성 중에 하나잖아. 이해하죠? 그래서 이방원도 여기 와서 기도를 한 거야. 근데 중요한 것은 그럼 여기는 모든 기운이 하늘로 솟구치는 기운이기 때문에 이걸 잘 활용하면은 하늘로 빨리 올라가. 어떻게 치면은 빨리 올라간다는 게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 갑자기 생명을 다하지 않고 올라간다는 얘기일 수도 있는 거고. 그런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적절한 기운을 받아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하늘에 바로 쏴 올려줘서 똑바로 좀 해 주십시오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 없겠다. 그럼 다시 말해서 여기는 좋은 기운이 많다, 나쁜 기운이 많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 여러분 명소에는, 명당 있는 기운에는 전체 공간에는 좋은 기운이 많다, 나쁜 기운이 많다. 전체 기운 공간에는 나쁜 기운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좋은 기운은 거의 10% 이내만이 차지하는 거예요. 기운으로 치면. 그런데 3%, 5%, 심지어는 1%, 2%, 3%, 5% 이렇게 전체 공간에 조금 차지하지만 그 안에 작은 좋은 기운이 전체를 끌고 가는 겁니다. 뭔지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우리가 갈 때는 이렇게 가는 좋은 기운이 많은 곳 중에서도 진짜 기가 뭉친 곳을 찾아가야지만이 우리는 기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올라가서 다시 여러분들 제가 얘기해 주는 장소에서 이제 기를 받아야 돼요. 기를 찾는 것은 돌을 통한 분은 딱 보면 느껴요. 그렇죠. 우리는 돌을 통하진 않았고 제가 이제 손으로 조금 느끼긴 하지만 우리가 학문으로 공부한 사람들은 엘로드라는 장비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공부를 통해서 그걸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길을 찾아보고 그 포인트 자리에서 잠시 기를 받는 그런 흐름들을 우리가 여기 진행할 때 그렇게 진행을 해 나가도록 할 겁니다. 자, 이해하시겠죠? 그럼 지금부터 한 가지만 더 하고 마무리 짓게요. 자, 암마이봉, 순마이봉이라고도 부르고 모마이봉, 부마이봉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런데 넓은 겉보기의 그림에서 볼 때 좀 뾰족한 것을 순마이봉이라고 하고 약간 두툼한 쪽을 암마이봉이라고 하는데 높이는 암마이봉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그래서 약간 차이가 있지만 687.4m라고 하고 순마이봉이 681.21m라고도 하고 약간 차이가 나는데 약간은 높습니다. 그럼 암수라는 기준은 우리가 양과 음인데, 그래서 여기는 중요한 게 마이봉이 음과 양으로 있다 보니까 여기 모든 것들은 다 음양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태극전이나 아니면 여기에 있는 그 음양탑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음양의 조화로운 기운을 갖고 움직이기 때문에 여기 와서 잘 기운을 받고 가면은 부부 사이도 좋아지고, 잘못 받고 가면은 부부 사이가 다른 사람들하고 부부 사이가 또 생기거나 이럴 수도 있는 좀 애매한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걸 참고하시고, 음과 양은 어떤 분들이 얘기합니다. 순마이봉이 잘못됐다, 음마이봉 잘못됐다. 등치가 보면은 암마이봉이 좋으니까.
이거는 여자가 등치가 큰 경우도 있고 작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하나만 가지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이걸 보기에 따라 투구바위 같이 보이기도 하고 장군 같이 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풍수는 하나의 상을 가지고 여러 관점에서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단지 뭐 하나만 가지고 주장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는 산으로 솟구쳐 올랐다는 것은 일단 지나친 양기운이 강하다는 것. 그래서 이거를 적절히 눌러줘야 할 필요가 있다. 그게 여기 탑사의 가장 큰 핵심입니다. 자, 이제 올라가서 다시 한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 봅시다. 요 축선 지금 절 보면은 저 순마이봉에서부터 능선이 내려오지, 이 능선이 연결되지, 다 이 축선으로 쭉 쓰세요. 처음 오신 분들 애매하면 내가 증명시켜 드립니다. 많이 해봤을 테니까 좀 이따 여러분들께 해주면 돼요. 옆에서 주변에. 자, 그리고 쓰려면 이 옆으로만 써요. 양 옆으로, 제 옆으로, 이렇게 양옆으로. 양옆으로 서도 되고, 앞뒤로 서요, 앞뒤로. 거기 밟지 말고, 예. 여기서 이 앞에 서도 됩니다. 설명 좀 잠깐 하겠습니다. 아까 다시 한번 마이 따랐다, 마이산. 이 마이산이, 버스에서 제가 설명을 했지만, 말의 귀라고 한 이유가 꼭 말의 귀만 닮았냐라는 개념의 측면이 아니라, 아까 뭐라 했습니까? 제가 이 양기가 워낙 크게 솟구친다는 의미인데, 12띠 동물 중에서 양기가 가장 강한 동물이 뭐다? 말. 양기가 가장 강한 동물이 말이다. 그래서 그 말을, 그 말의 개념, 그 말의 상징성이 바로 양기의 상징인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 굳이 말을 집어넣은 겁니다. 꼭 말기 닮기도 했지만 따를기를 닮을 수 있겠죠. 그래서 에너지가 강한데 문제는 다듬어진 정제된 에너지다, 아니면 그렇지 않고 거칠은 에너지다. 상당히 거칠은 에너지입니다. 그리고 아까 암수를 어떻게 구분하냐 했듯이 우리는 이제 풍수의 정서는, 풍수는 정서적인 측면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그 기복적인, 기도하는 기복적인 측면이 있고 자연과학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우리 K풍수는 자연과학적인 측면을 가지고 예측을 해나가지만 우리가 해설할 때는 사람들을 거기에 정서를 담아요. 이렇게 독특한 게 있으면 사람들 거기에 의미를 부여한다, 안 한다? 바로 부여하는 속에서 마음이가 누구든지 와서 잠깐 여기 오면 아들 낳기를 바란다면 딴 데보다 효과가 더 있겠다, 없겠다? 양기운이 강하니까 효과는 있는데 잘못하면 너무 거친 놈이 나올 수 있는 거지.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그리고 쉽게 말해서 또 조금 우리 신랑이 힘을 못 쓴다. 그럼 여기 와서 기도하는 사람 가능할 수 있다, 없다? 근데 우리 신랑이 너무 무리하게 막 움직이고 다니는데 여기서 기도하면은 아예 그냥 이건 애매하게 될 수 있는 소지가 있다. 그리고 암수란 개념도 우리는 외형을 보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도 보면 이게 순마이봉인데 얘가 골이 패어 있잖아요. 골이. 이렇게 골이 있으면 이게 양이다, 음이다.
이건 또 사실은 음인 거예요. 만약에 형체로 친다면 음마이봉이 형체가 더 좋고 세력이 강합니다. 그래서 형체로 친다면 암마이봉이 약해요. 그래서 그걸로 친다면은 이쪽을 또 음이라고 표현하고 저쪽을 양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저 멀리서 어떠서 보면 코끼리처럼 보이고, 아까 오면서 어떤 분은 스핑크스처럼 보이고, 암마이봉의 뒷모습을 보면은 장군이 걸어간 모습 같다 해서 그걸 또 양으로 보기도 하는데, 모든 것들은 풍수의 기존 전통 풍수는 내가 어떤 걸 바라볼 때 거기서 보여지는 모습이 나한테 그 기운이 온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그 기운을 내가 다 받는 건 아니지만 최소한 내가 저걸 볼 때 장군으로 생각하고 아들이 장군 되기를 기원한다면은 그냥 기원하는 것보다는 나은 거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 암마이봉이 덩치가 좋으니까 뭐들 보면 투구를 쓴 것 같거든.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 애가 장군 신급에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한다면 그건 그대로 의미가 있는 거란 얘기입니다. 반면에 이렇게 뾰족한 모습은 문필봉이라게, 무슨 따라합니다. 무슨 봉? 그럼 학자야. 그래서 우리 애가 고시 패스해달라 기도한다면 그것도 의미가 있는 거예요. 단지 그 기도한다고 합격한다 아니다, 그건 아닌 거야. 그러나 우리의 마음을 조금씩 끌어당기는 역할들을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이해하시겠죠? 모든 기도는 효과가 있다 없다? 효과가 있는 것과 그것 갖고 모든 게 되는 건 아닙니다. 질문. 명당에 묘 쓰면 부자 된다 안 된다? 명당에 못 쓰면 부자 된다 안 된다? 처음 온 분들 하면 된다고 우리 문적 사람들 안 돼. 명당에 못 쓴다고 부자 되면은 부자 안 될 사람이 없는 겁니다. 자, 오케이. 그래서 명당에 묘 쓰는 것은 부자가 되는 결정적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플러스 알파 역할을 하는 겁니다. 앞으로 이제 풍수의 개념을 하나씩 정리를 해 나갈 겁니다. 여기까지 하고 다시 또 한번 내려갑니다. 저희가 지금 저쪽 따라갑시다. 순마이봉, 암마이봉. 이거는 형체를 보고 암수의 가장 기본은 뭡니까? 근데 가장 기본은 생식이에요. 그리고 양의 개념을 찌르는 모습이 양인 거예요. 음은 받아들이는 모습이고, 그리고 겉으로 볼 때 이쪽 순마이봉이 뾰족하기 때문에 그게 양으로 불린 거고, 암마이봉이 약간 두툼하다 보니까 음으로 불린 현상인 겁니다. 그렇다고 모든 기운이 음양으로 완전히 나눠지는 건 아닙니다. 여기까지 치고 내려갑시다. 저 돌이 큰 돌들이 붙어 있다가 북쪽과 남쪽인데 북쪽은 어둡고 남쪽은 햇빛이 들면 따뜻하겠지. 오랫동안 이렇게 겨울이 됐다 여름이 됐다 하면서 저것들이 응집력이 약해지면서 돌이 떨어져 내려간다는 거예요.
그 떨어져 내려간 돌을 가지고 이갑용 처사가 쌓은 게 돌탑인 거고, 이것들은 다 타포니 현상이라는 거지. 아래도 설명을 해놨는데, 깊은 물 속에서 암석이 섞여서 이렇게 굳어져서 이렇게 흙이 됐는데요. 세계적으로도 타포니 현상이 가장 강하게 나타나는 곳이 바로 마이산이라고 합니다. 그럼 타포니 현상은 뭐냐? 이렇게 흙 속에 흙과 돌이 섞여서 하나의 산을 이루고 있는데, 이것들이 세월이 지나고 특히 따뜻해졌다 추워졌다를 반복하면서 그 잡아당기는 힘들이 약해지다 보니까 어느 식의 돌들이 빠져나가는 현상들을 얘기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북쪽 같은 경우는 이런 현상이 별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주로 남쪽이 햇빛을 받았다 추웠다가 반복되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죠. 바로 마이산도 남쪽에 이런 타포니 현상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어쨌든 자, 이런 산들은 양기가 강한데, 강하다는 게 좋은 기운이 강한 거야, 너무 강한 거야? 너무 강한 걸 정제시켜주는 걸 우리는 비보라 했다. 비보. 그 비보를 한 것이 돌탑인 겁니다. 이따 가면 그 돌탑의 비보를 느낄 수 있고, 여기 보면 저기 마이산 산신각이 있죠. 그리고 여기가 또 산신당이 있습니다. 의미가 여기가 상당히 많이 그런 의미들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 산신의 의미를 더 깊게 주기도 하는 거고, 그래서 여기 자체가 자간 이성계가 여기서 그 새로운 왕조의 기틀을 마음을 잡고 세웠다는 그런 일화가 있고 해서 이 은수사에 뭐가 들어있다 했습니까? 몽금척도. 뭡니까? 몽금. 그러니까 저 금척을 받았다. 금척. 금척이 뭐예요? 그러니까 이성계가 전쟁에서 이 왜구를 격퇴시키고 이렇게 남원에서 왜구를 대처시키고 올라오다가 은수사에 들렸는데, 은수사에 와보니까 내가 꿈속에서 산신에게 금척을 받은 그 지형이 여기다 해서 여기서 이제 기도를 했다고 한 겁니다. 금척은 금으로 된 자를 의미하는데, 왜냐하면 사실은 이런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려의 그 박혁거세 아레스타나고 다 이렇게 우리 신화가 있잖아. 근데 이성계쯤 오면은 그 신화를 쓰기가 너무 애매하고, 왜 아버지 할아버지가 다 있으니까. 그럼 뭔가를 만들어야 되니까 꿈속에서 금척을 받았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고, 이제 그걸 가지고 하필이면은 왜 마이산일까는 아까 얘기했듯이 마이산이 하늘로, 땅에서 하늘로 솟구치면서 하늘의 그 안테나 역할을 하다 보니까 하늘의 기운을 받는데 어떤 기운이다? 하늘로 치고 올라가는 기존의 천명을 바꿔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역성의 개념이 있다고 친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옛날부터 좀 부담스럽게 느낀 거고, 그 역성의 개념을, 자, 왕이 되고 나서는 역성 개념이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안 필요해서 그 눌러놓은 게 돌탑이야. 그게 이갑용 처사가 했다는 얘기도 있지만 왕실에서 지시를 했다는 얘기가 있는 건데, 이갑용 처사가 혼자 했을까 아니면 이성계나 이쪽 이런 의미하고 같이 의미가 연관돼 있을 가능성이 클까? 전자 후자.
후자가 큰 거예요. 우리가 겉으로 드러나는 것과 속으로 진짜의 그 의미들을 살필 필요가 있는 거죠. 이해하시겠죠? 이게 바로 순마이봉 앞에 보이는 이것이 은수사의 대적광전입니다. 은수사에는 이렇게 무량수전하고 대적광전이 같이 있죠. 좌우측으로. 현장에 거의 설명들을 많이 했는데 영상을 찍어주시는 분께서 어떻게 해서 그러니까 은수사 쪽을 이렇게 빠뜨렸습니다. 그래서 은수사를 간략하게 보완을 해 나가겠습니다. 조선 초기에는 상원사란 이름이 붙어 있었고요. 숙종 무렵에 폐허가 됐다가 다시 암자를 만들었는데 그 이름을 정명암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정명에서 이 명자는 이 1월, 1과 월로 합쳐진 거다 보니까 이것이 1월이라 해서 음양을 나타내고, 정자는 바를 정자가 오획입니다. 그래서 음양오행이란 동양의 전통 사유체계를 상징하는 그러한 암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현재의 태극전이란 이름까지로 이렇게 내려오고 있고요. 은수사라는 이름은 1920년 이주부란 분이 증창을 하면서 은수사라는 이름을 붙였는데, 이름의 유래는 태조 이성계가 은수사에 와서 그 샘물을 마셔보고 정말 은처럼 맑다 해서 그걸 근거로 해서 은수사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은수사에는 국내 최대 크기였던 법고도 소장되어 있고, 이 법고가 소장되어 있는 울타리에 바라보기에 우측 4분의 1 지점에 그 앞에 바로 상당히 좋은 혈 기운이 하나 뭉쳐 있습니다. 그쪽에 가시는 분들은 거기 가서 기를 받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대적광전과 무량수전 두 곳이 있는데요. 무량수전과 대적광전에 주 부처님이 계신 그 축선, 일직선상에는 상당히 좋은 기맥이 내려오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그 앞자리에 그 주불이 모셔있는 그 앞자리 축선에서 잠시 있다 오시면은 상당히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천연기념물이 두 개가 있는데요. 마이산 줄사철 군락이 있고 또 하나는 천연기념물 386호인 은수사 청실배나무. 이 청실배나무에 좋은 기운이 있을까 없을까? 현장 영상을 보시면은 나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은수사에 있는 천연기념물 386호 청실배나무입니다. 여기 보면은 청실배가 청매실처럼 배가 색깔도 약간 푸르름하고 좀 작습니다. 근데 맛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청실배나무를 만지면 기운이 있다 없다? 그러면 그 증명 확인해 보고 싶은 사람 나와봐. 확인해 보고 싶다 와봐요.